안녕하세요. 한명 대표 원장 성혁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는 제가 얼굴이 좀 둥근 얼굴형을 갖고 계신 고객님들한테 알맞는 커트 방식, 그리고 펌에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오늘은 얼굴이 좀 긴 얼굴형을 갖고 계신 고객님들한테 사용하면 좋은 커트 방법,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펌 스타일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얼굴이 좀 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장발 느낌의 스타일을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, 하지만 그게 환경적으로 조금 제한을 많이 받는 경우도 있어서 그냥 제일 무난한 스타일에서 얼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커트 방식을 제가 알려드리면, 일단 얼굴이 둥그신 분들은 저희가 최대한 얼굴이 길어 보이게 층을 위로 쌓아주면 되는데, 반대로 얼굴이 기신 분들은 이 볼륨감 자체를 위쪽이 아닌 이 앞쪽으로 이렇게 펼쳐주는 느낌으로 커트를 해주시면 되고, 섹션 또한 세로가 아닌 약간 diagonal 섹션으로 이렇게 펼쳐주듯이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섹션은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영상 속처럼 섹션을 약간 수박 모양처럼 이렇게 방사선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되고, 뒤로 갈수록 이쪽이 많이 잘리고 앞으로 올수록 이쪽이 덜 잘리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커트가 되고, 그래야 이쪽이 많이 잘려야 앞에서 봤을 때 옆은 최대한 슬림한데 이 앞에 층 때문에 얼굴형이 커버가 되는 방사선 모양으로 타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top 기장으로 잡는데, 얼굴이 기신 분들은 top 기장에서 살짝 앞쪽으로 빼서 이쪽 중간 기준으로 제가 기장을 설정하는 편이고, top은 그냥 떨어졌을 때 그냥 삐져나온 거를 연결하는 느낌으로 커트하는 방법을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살짝 앞쪽으로 빼서 가이드를 잡아서 내가 원하는 기장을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자르면 앞쪽에서 봤을 때 볼륨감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. 이렇게 방사선 섹션으로 커트를 하시면 마지막 체크를 했을 때 뒤쪽은 짧고 이 중간은 조금 길어서 이렇게 내리면 이 긴 쪽이 얼굴에 여백을 채워줘서 얼굴이 조금 길어 보이는 걸 방지하고 살짝 이렇게 옆이 좀 넓어 보이게 잘리고, 그냥 털어서 봤을 때 볼륨감 자체가 위쪽이 아닌 앞쪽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얼굴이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그러면 긴 얼굴형을 방지해주는 커트 방식입니다. 대부분 이제 이런 방식으로 자르면 뒤로 갈수록 점점 많이 잘리는데, 여기가 짧게 잘린다고 해서 얼굴이 더 길어 보이진 않고 반대로 옆에 이 옆백 포인트 윗부분까지 길게 놔둬버리면 이게 버섯 모양처럼 둥글게 나와가지고 어차피 앞에서 봤을 때 얼굴형을 관여하는 것은 이 뒤쪽이 아닌 이 앞쪽의 볼륨감이기 때문에 이쪽은 최대한 슬림하게 잘라주는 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굴이 좀 긴 얼굴형에 적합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커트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지금 보시면 아마 둥근 얼굴형 잘랐을 때는 얘가 조금 더 슬림하고 길어 보인다면 지금 상태에서는 최대한 옆쪽이 넓어 보이는 이런 커트 방법이어서 다음 영상은 제가 얼굴이 좀 긴 얼굴형을 갖고 계신 고객님들이 오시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펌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